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월요일이에요. 이제 오늘부터 실내 마스크는 음, 의무가 아니고요. 안 해도 된다고 음, 그렇게 해서 좀 더 이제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. 이거는 포니예요, 포니. 현대 포니. 올드카죠. 올-, 희귀 매물이에요. 만지면 부서지기 때문에 제가 아, 여러분한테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. 추억에 뒤에는 이인승이 뒤에는 이제 적재함이 돼 있는 거고요. 이건 한 몇 년 된 거예요? 음, 한 오, 사십 년 됐어요?
팔십, 팔십오 년도, 팔십칠 년도.
음, 아직 사십 년은 안 됐네요. 한 삼십오 년, 삼십육 년 된 것 같아요.